광열기에 장어를 구우려고 합니다. 호일을 깔고요. 광열기는 우리 건강에 아주 좋죠. 교수님, 지금 요 장어를 이렇게 많이 준비하셨네요. 광열기에 장어를 굽습니다. 이게 광열기군요. 장어를 지금 넣습니다. 이 광열기가 굉장히 넓네요.
넓을 광.
넓을 광. 아, 구워지는 시간은 얼마나 걸리죠?
모르겠어.
아, 그래요. 지금 굽는 시간을 좀 보겠습니다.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네. 500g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자, 두 마리면 1kg입니다. 오늘 장어는 광열기에 굽습니다.
여 패널은 강태공들이 구워먹는
장어 엄청 튼실하다.
아, 그거는 1kg 정도 되겠습니다.
패널이고요. 촬영을 하는 저거는 왜 어떠냐면
아, 싱싱한 장어를 광열기에 굽습니다.
그 광열 패널은 예.
아, 천조 기술을 연구하신 우리 박사님, 안녕하세요.
이 패널은 네,
아, 오늘 이 광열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좀 해주세요.
이 패널에는 일단은 고기를 구워놓는데 끓임이 안 나와요.
아, 끓음이 안 난다.
예, 여기가 거의 없죠.
네.
그리고 고기를 구워도 타지가 않아요.
네. 아, 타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오, 그래요.
그럼 발암물질도 안 생기겠네요.
네, 그리고 이게 속부터 익혀 들어가니까, 예, 겉부터 익힌 게 아니라 속부터 익혀 들어가요.
속부터 익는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따 먹어보시면 쫀득거림이 틀릴 거예요.
네. 아, 장어가 쫀득거리다.
예, 예,
아,
아, 수분도 많이 안 빠지겠네요.
많이 안 빠져.
아, 그래요.
이게 모든 그 고기는 너무 기름이 빠져도 맛이 안 나고 또 너무 많아도 안 좋고, 예, 적당한.
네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우리 강민수 박사님, 이 광열기가 지금 언제 나왔죠?
네, 광열기의 시작은 2007년이지만 그때는 광열기는 아니었고 그냥 판상용 히터였고, 광열의 수분이나 이런 거를 하게 된 시점은 2014년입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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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면 이 광열기에다가 모든 고기도 굽고 장어도 굽고 요리도 하면은 건강에 아주 좋겠네요. 그래요?
<laughs>
아, <laughs> 아, 그래요.
네.
오늘 맛있는 광열기에 장어를 구워서 우리가 먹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타지 않고 구워진다는 광열기 장어구이입니다.
네. 네. 이게 보시면 쉽게 달라붙지 않고, 예, 이게 보시면, 예, 자연스럽게 떨어지잖아요.
자, 타지 않는다. 자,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다시 달라붙지 않는다. 네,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예, 예, 구워지는 것이 달라요.
아, 구워지는 속도, 아, 모양이 다르다는 거죠.
예, 달라요. 예.
속부터 익는다.
일단은 때깔이 좋아야 먹기 좋잖아요.
아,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죠.
<laughs> 예, 예. 예, 그 다음에 맛을 보면 금방 알아요.
네. 아, 맛이 다르다.
네.
네, 우리가 구워진 다음에 맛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팬은 일반 팬입니다. 일반 팬에 구워졌을 때 장어와 선조에서 개발한 광열기가 열이 딱 달아진 다음에 호일을 깔고 구워진 시간이 지금 10분 됐습니다.
10분도 안 됐어요.
자, 박사님 한번 뒤집어 주세요. 어떤가요? 아, 이거는 타지 않고 구워지는 장어입니다. 속 붙어 있는데 장어 냄새가 아주 구수합니다. 소금을 지금 설설 뿌리고요. 소금을 뿌렸습니다. 후추도 뿌리는가요, 혹시 교수님?
아니요.
아, 그래요. 아까 소금구이.
소금구이니까.
광열기에 구운 소금구이입니다. 타지 않고 아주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일반 팬에 굽는 장어 호일은 이렇게 타고 있어요. 광열기에 지금 온도가 220도에서 250도인데 종이 호일이 타지 않고 있습니다. 장어는 속부터 익고 있습니다. 박사님, 일반 지금 호일에 굽는 거는 종이가 탔어요.
네.
근데 우리 광열기는 이렇게 타지 않네요.
네. 그리고 일단 이게 구면 이 살점이 두툼해요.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살점, 아, 장어의 살이 두툼해진다.
그리고 두툼하고 또 쫀득거려요.
아, 예. 쫀득거린다.
예, 그리고 야들야들해요.
네. 야들야들하다.
예, 그래서 예, 뭐 더 잘하시네.
아, 식감이 좋다는 거네요. 네.
<laughs>
빨리 구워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트집는 솜씨가 대단하시고요. 자르는 솜씨도 대단합니다. 타지 않고 맛있는 장어구이입니다. 아, 장어 자르는 솜씨가 아주 보통이 아닙니다.
장어 좀 먹어주세요. 아직 드리겠나?
<laughs> 네, 네, 조금만 더 익으면 되겠습니다.
아직 덜 익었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일반 팬에 구운 호일이 타서 호일은 꺼내주시고, 그냥 굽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장어가 타요.
휴지 좀 주세요, 휴지.
장어가 타고 있죠? 연기도 나고. 세상 일반 팬에 구운 거는 이렇게 타버렸어요. 자, 연기가 나지 않고 아주 쾌적하게 맛있게 구워지고 있죠? 교수님이 소금을 설설설설 뿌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맛있게 장어 구이를 드시기 위해서 이렇게 상추도 반찬도 이렇게 가져가고 계시네요.
장어 시식하는 시간입니다. 아우, 맛있어요? 광열기로 구운 장어 어떠세요?
탱글탱글해요.
탱글탱글해요. 또 쫀득해요. 아, 쫀득하죠? 아, 살이 아주 탱글탱글하고 쫀득거리고 또 비린내가 나지가 않고요. 건강에도 아주 좋은 광열기 장어구이입니다. 아, 사장님 일반 장어 맛, 지금 장어 구운 맛을 얘기 좀 해주실래요?
그냥 평상시에 먹던 맛.
아, 평상시에 드신 맛. 탄내가 좀 나나요?
네, 탄내도 좀 나고.
아, 푸석거린다.
푸석거리고.
네, 푸석거리고. 와! 브라보! 와! 광열기 장어구이 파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모든 분들이 다 행복해 하십니다. 광열기로 구운 장어 파티인데 모두가 다 행복해 하십니다. 많이 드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수세미로 닦으면
쇠수세미로 닦아버려도 된다 이 말이죠?
새 수세미로 닦아야 안 긁어져요. 다른 수세미보다.
오, 아, 그래요?
네, 이건 세라믹 수세미가 아주 깨끗하게 잘 닦입니다.
광열기는 쇠수세미로 닦아도 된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 일반 우리 장어구이 맛하고 광열기로 구운 맛이 어떠시죠?
네. 아, 일단 수분이 안 마르니까 냄새 안 나요.
냄새 안 나고 비린내 없고.
비린내 없고.
어? 저는 장어를 좋아해요. 그래서 먹어보는데요. 정말 광열기로 구운 장어는 정말 맛있네요. 맛이 정말 최고입니다.
맛이 어때?
아니, 얘는 속에 저 육즙이 그대로 있으니까 되게 연하면서도 장어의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 장어 맛이 나는데 비린 맛이 아니에요.
네. 네.
그래요.
얘는
얘는 빡빡해요.
일반 판 저기 냄비에 구운 거.
아, 빡빡해.
고기가 빡빡해요.
아, 딱 빡빡해. 푸석거린다.
일반 열로 구운 거.
푸석거리고.
푸석거리고.
푸석거리고. 아, 일반으로 구웠을 때는 푸석거린 맛이다.
또 약간 맛이 틀려요.
약간 맛이 다르다.
이거는 먹어봐야 알아.
비린내가 약간 나면서 먹어봐야 알아.
먹어봐야 알아.
<laughs> 장어 한 마리를 굽고 나니까 이렇게 판이 다 타버렸어요. 광열기에 구운 장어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매실도 하나 넣고요. 묵은지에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광열기에 지금 장어구이에 모든 분들이 다 행복해하고 계십니다. 광열기 장어구이 행복한 날입니다. 광열기 장어구이로 모두가 다 행복해하고 계십니다.
와, 싹싹 다 비우셨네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어떠셨어요? 다 드셨어, 다 드셨어.
쫄깃쫄깃해요.
쫄깃쫄깃해요. 또 사장님 어떠세요?
쫀득쫀득합니다.
와, 그래 전라도 분이시네. 쫀득쫀득 맛있네요. 어떠셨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네, 담백하고 맛있어요.
허벌나게 맛있네.
허벌나게 맛있답니다. 다 비우셨어요. 장어가 없네요. 장어가 없어. 싹싹 비우셨네요.
아이고, 몰라.
아주 싹싹 비우셨어요. 이렇게.
싹 뺐어.
장어가 없네요.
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어땠어요?
쫄깃쫄깃하게 맛있었어요.
오, 광열기 장어 대박입니다. 280도에서 300도를 구워도 타지 않고 이렇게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광열기에 구운 장어가 280도에서 300도에서 구운 광열기 장어구이입니다.
어떤 광열기 말하는 거야? 남아있는 광열기가 없다니까 무슨.